알리네 케밥 포천점, 포천 본점 개업을 축하드립니다. 예, 알리네 케밥이 세계 평화와, 예, 알겠습니다. 알리스, 예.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예. 알리스 레스토랑 개업을 축하드립니다. 알리스 레스토랑이 번창하여 전쟁 종식, 세계 평화, 마트 체인지로 알리스 레스토랑이 세계사를 주도하는 그러한 역사가 대한민국 포천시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닭고기 세계화를 포천시와 양주시에서 이뤄갈 것입니다. 알리 회장님께서요. 이러한 뜻을 해서 마트 체인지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해주세요. 마트 체인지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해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마트 체인지 하나 둘 셋 화이팅!